피그TV의 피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다른 나라 외국에서 파는 초점을 잡고 거미 맞나? 어쨌든 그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짠, 뜯었고요. 원래 4개 들어있는데 제가 먼저 소리가 괜찮나 한번 맛을 봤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생긴 건데요. 다른 것도 있고 있습니다. 자, 한입 그러면 한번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얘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는 요런 젤리가 들어있어요. 조금 뜯어서 한번 빼본 건데 오렌지 젤리네요. 자, 그러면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미. 얘는 한번 조금 한 입만 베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쏙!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너프건 라이벌 네메시스 개봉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빠이빠이!